박현수 서울경찰청장 직무대리를 군인권센터가 내란 혐의로 고발하기로 했습니다.
국조원의 총경 이상 간부들 있지 않습니까? 거기서 지금 내란죄 수사를 하고 있죠. 서울청 광역수사단에서 뭘 수사하고 있냐면 서부지방법원 폭동사건, 난입사건, 그 다음에 이거에 관련된 뭐 유튜버나 전광훈 씨나 이런 그 내란 선동사건, 이걸 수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그 박 서울청장에 아주 자기가 자기 꼬봉 비슷한 사람을 갖다 경찰국장 심을 하는데 이 사람이 뭘 갖고 있냐면 우리나라 총경급 이상의 인사정보권을 갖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말 안 듣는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이거 안 되겠네 하는 사람을 전부 다 바꾸겠다는 거죠. 그럼
아니, 그러니까 여태까지 수사는 뭐 할 수 없지만 지금 전광훈이에 대한 내란 선동 사건에 대해서 입건하고 경찰이 드디어 전광훈이도 사법 처리를 하는구나 라고 생각했지만 박현수가 서울경찰청장이 되면서 이게 한꺼번에 뒤집어질 수도 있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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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집을 가능성이 아주 농후합니다.
아주 높다.
자, 농후하고 또 뭐가 있냐?
와.
두 번째는 우리 잘하면 올해 조기 대선 있죠.
네.
조기 대선 있으면은 서울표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근데 이 조기 대선에 대한 어떠한 선거사범 수사를 총괄하는 곳이 수사와 정보를 총괄하는 곳이 서울청입니다. 그 서울청장이 이 사람이 가면은 이 사람이 어떤 식으로 할지는 뻔한 거거든요. 자, 법을 안 어기고 할 수 있는 방법 제가 하나 가르쳐 드릴까요? 형사들한테 야권 쪽의 정보를 계속 요구하는 겁니다. 그러면 수사하는 형사들이나 정보 형사들이 맨날 야권 캠프 주위에 빙빙빙 돌겠죠.
네.
자, 제가 이제 이 말까지 제가 여기서 공개를 할게요. 저번에 우리 체포영장 집행할 때 경찰이 1,000명 동원됐죠. 1,000명 동원돼 2차 때요.
1차에. 두 번째.
2차 때, 2차 때.
예.
네네네. 2차 때 그랬죠. 네.
그리고 1차 때도 경찰이 다 길을 터줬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서울청장이 직대체제였거든요. 직대 뭐 이름을 제가 말씀드리고 최모 직대인데 그때 당시에 국힘에서 한남동에 자주 오는 모 다선 국회의원이 그랬대요. 서울청장 정말 저거 안 되겠네. 저 바꿔야 되겠네 저거. 이런 말까지 했답니다.
아, 직무대행을 바꿔야 되겠다.
예, 바꿔야 된다고. 솔직히 서울청장이 딱 마음을 갖다 잘못 먹으면요. 몇십만 표에서 100만 표까지도 흔들 수가 있습니다.
와.
아니, 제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 거야, 그러면 그게?
제가 아까 흔드는 방법 합도로 가르쳐줬잖아요. 서울시는 31개 경찰서거든요. 경찰서에 서울청 정보관리본부 부장이 있습니다. 경무관이 불러가지고 야 뭐 야당 이런 그러니까 여당에서 이제 그걸 정보를 받겠죠. 야 누구 뭐 어떻게 한다는데 당신들 정보 수집하라고 뭐 하고 있어. 그럼 이게 하루 그날 바로 서울 31개 경찰서 서장이나 정보장한테 바로 일제가 회의 소집합니다. 딱 하면은 이 사람들이 어디에 집중하겠습니까? 인사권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서울청 저 광역수사 마포에 있죠.
네.
그다음 안보수사대도 있는데 벌써 안보수사대는 걱정하고 있습니다. 하는 말이 야, 뭐 수사를 그렇게 무리하게 해? 아니 전광훈 목사가 종교인인데 말이야. 종교인 수사를 그렇게 무리하게 했어? 한마디만 하면요. 바로 전파됩니다. 그러면 어떡합니까? 하던 거 다 놔버립니다. 수사하던 거요.
그렇죠.
그리고 수사관부도 바꿔버리거든요. 저는 총경급이 제일 그 인사고과 평정도 하고 다 하거든요.
네.
이 사람들을 바꿔버립니다. 남재인을 시켜가지고.